네, 머피의 법칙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머피의 법칙. 어디에 기자회견이 열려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악마 영감입니다. 네, 오늘은 머피의 법칙에 대해서 소개하려 하는데요. 제가 머피의 법칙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근데 일단은 머피의 법칙을 알기 위해서는 일단 평상시의 일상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 남자가 있습니다. 한 남자가 아침에 일어나서 일어난 일인데요. 이거를 평상시에 보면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에헤이, 너는 놀려가지고 잡힌다. 아이고, 됐네요. 일단은 커피를 타고요. 네, 커피 한 잔. 네, 그 다음에 자신의 아이랑 놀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안 보여 신문을 봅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어떠나 보고 시리얼을 먹습니다. 그리고 전화가 오죠. 전화를 받으러 가죠. 네, 안녕하세요. 어우, 사장님. 어우, 안녕하세요. 지금 출발하려고요. 이렇게 전화하고, 야, 차키 없어서. 네, 차키를 하고 바로 갑니다. 이게 일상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악마의 편집인 머피의 법칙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까요? 제가 이 일상은 머피의 법칙을 도입해서 악마의 편집을 합니다. 기대하도 좋죠. 악마의 편집 시작하도록 하죠. 자, 구들하고 자르고 선인장, 그리고 술을 타고요. 야, 그럼 전기질이 그리고 아이랑 놀아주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때 이때 선인장이, 아하, 차차차차차차, 어허허허. 이때 자동차가 뒤통수를 박습니다. 이러면 좋죠. 이때 신문이, 잠깐만요. 이때 야호! 아하, 밖에 쏟아. 닦고 있는데 고양이가 불을 붙여가지고, 아이고야, 악마의 편집이 시작되고 있어요. 어떡하나. 여기 불을 붙인 다음에 태우고 넣기만 하면 안성맞춤. 아예 빡친 상태죠. 이때 열쇠를 집으면 아싸 내 소리. 아, 이때 넣고, 네. 끝. 이게 끝입니다. 아하, 173점. 아, 뭔가 쉽네요. 음악 필요 없고 본격적으로 가죠. 일단은 커피를 빨간 버튼을 누릅니다. 어? 빨간 버튼? 어? 잠깐만. 아까 빨간 버튼을 누르라 했는데요. 빨간 버튼만 누를까요? 잠깐만. 빨간 버튼 뭐야? 한번 보죠. 빨간 버튼은 뭔지 한번 보죠. 이때 아기를 클릭한 다음에 뭐지? 아! 뜨거워서! 아호! 어허! 저런 방법이!
아니, 저런 방법이!
근데 약간 재미가 있어. 악마의 편집이 이럴 재미가. 일단 미리 데우고 가위를 하고 미리 준비를 하죠. 가위 자르고 이거 넣고, 또 뭘까 술을 넣고 아기를 세 번 클릭하면 됩니다. 그죠?
아, 뜨거워!
이러다가 아이고야 넘어뜨리고요. 아기를 또 세 번 클릭합니다. 선인장 밟고요. 그 다음에 화나다가요. 다시 자동차를 밟고
허야!
됩니다. 여기까지 쉽죠? 다시 신문을 여는데 아이가 아이고 잘려있네. 아이 중요한 부분에 빡칩니다. 이러다가 아이고 고양이 때문에 아이고 한 사발을 머리에 박고 빡칩니다. 그 다음에 몸을 닦는데 그의 고양이 불에 붙여서 알코올에 박혀서 아하 버닝 상태. 아이고 이때 좋아요. 이때 불을 붙인 다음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하! 좋아요. 빡칩니다. 그 다음에 열쇠를 집어요. 하하하 뜨거워. Good job. 끝. 이렇게 끝납니다. 점수를 볼까요?
하, 180점! 완벽하네요!
좋아, 180점이 되었습니다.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 이 사람의 머피의 법칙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이거 바꾸고요. 이것도 바꾸고요. 여기서 후추를 사용하는데요. 얘기하는데 후추를 뿌리면 아, 잘못 잘렸네요. 아이고야. 좋아요. 일단은 라이터로 이거 불을 붙이면
불이 타, 아이고, 머리가 타요. 아.
어디도 탄내가. 근데 여기서 폭발 화약을 넣었으니까 아하, 여기 됐네요. 빡칩니다. 여기서 이거 바뀌었거든요. 화장을 합니다. 그리고 주인은 나갑니다.
이게 내 머리야. 이게 내 모습이라니. 이거 발칙한 것. 확 그냥 저걸 그냥.
빡칩니다. 근데 어느 사람이 담배를 발견해서 담배를 집습니다. 네, 담배를 집어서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주인공에게 갑니다. 누구 사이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높은 사람인 것 같아요. 둘 다.
아, 담배가 좋구만. 아이고. 아.
자, 이렇게 하다가 터집니다.
아니, 이런 담배를 주면 어떡해, 이 자식아.
빡칩니다. 둘 다 빡치다가 이때 기름을 부어 허허! 박치기! 그 다음에 호호! 옷이 지프가 됐네. 이게 끝입니다. 여기서 미리 이렇게 한 다음에 라이터에 불을 붙이는 라이터 어딨어? 여기! 하하! 라이터에 불을 붙입니다. 산타가 들어오거든요.
아하, 내 엉덩이야. 아하!
여기서 미리 헤비메탈을 틉니다. 어허. 그러면 아하, 난리가 나죠. 일단, 이거 했죠? 미리 여기서 조립을 시킵니다. 아닌가? 머리 조립, 이거 조립, 이거 조립. 아, 아하, 이렇게 끝났고요. 이렇게 하고 그냥 가는데,
어허, 어허, 다 뜨거.
아이고, 난리 났네요. 허허. 여기서 지젖을 하기 전에 이때 지젖을 뿌립니다. 우후. 근데 지젖을 받아서
어허, 머리야.
네, 다시 선물을 풀러가죠. 어호호호! 난리가 났습니다. 스케이트보드가 좋아. 이때 아하, 이때 여기다 넣고 불을 붙이는데 호호호호. 이때 잠시만요.
이때 호! 폭죽을 날립니다.
저 아, 머리에 부상을 막히는데, 아, 트리가 타네요. 아하, 여기서 햄스터를 넣으면 끝. 이거 뭐 하는 겁니까? 헐, 약간 반응이 느린데? 어허, 여기서 미리 불을 붙이면 마무리가 됐어. 아, 녹화를 안 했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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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괜찮아. 실패는 승리 어머니야. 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네, 만자일치 다 끝났습니다.
왜 개껌? 아, 나 이거 처음 봤는데? 개껌 올렸어! 이렇게 하고, 문이 열리네요. 근데 못생긴 모습으로 남자는 빡칩니다. 그래요. 근데 옷을 걷는데, 아, 옷걸이가 안 좋네요. 아하. 지금 세탁기는 돌고 있죠. 삼페이는 지금 터질라 말라 하고 있는데, 개껌은 왜 있지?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 개껌을 먹습니다. 맛이 이상한데. 아, 나는, 토합니다. 빡치고. 아, 그 냄새. 아, 이건 처음 봤네요. 담배를 뜯는데, 허! 1타 장피. 아이고야, TV를 키는데, 아, 생각과 다르게, 아, 영상이 나왔네요.
아주 좋소.
아이고야, 빡치네요. 네, 그리고 레이디 퍼스트 의자를 안 치는데, 이건 내 고의가 아니에요. 악마의 편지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머피의 법칙이요. 아, 미안해. 의자 다시 줄게. 빡칩니다. 네, 그리고 식사 준비를 하는데, 이때 공을 클릭하면 정크슛! 아, 명주. 아이고야. 좋아요. 이때 터질랑 말랑 하고 있는데 불을 왜 붙입니까? 터졌네요. 이렇게 하고, 아이고, 끝나. 180점. 전보단 좋네요. 퍼펙트. 역시나. 네, 전보다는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 네, 남자가 서 있습니다. 이렇게 하죠. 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기까지 공략을 하죠. 여기서 커피를 넣고, 아니야, 여기다 커피를 넣고요. 이거를 여기다 넣고, 그리고 물에 넣습니다. 이 돈들을 하라고 핸드폰에 합니다. 꽃이 죽었어요. 지금 물고기 잘못해서 바다를 뿌리고요. 그리고 전구를 연결합니다. 감전됐습니다. 이거 과자 넣는 방법이 있을 텐데.
아하.
칼이!
아, 어떡하냐. 아, 내 손이. 아, 연발로. 근데 전화가 없자 아직은 기분이 안 상했죠? 화났는데 알고 보니 사장님이었어요. 아, 근데 이거 전화기에 본드가 붙여서 귀가 아플 겁니다.
아,
지금 분노가 많죠? 여기서 종이를 뽑는데요. 여기서 제가 약간 법칙이 있는데 이렇게 종이를 떨어뜨립니다. 누르면 안 돼요. 이때 누르면 돼요. 줄다리기를 하고 있어 지금.
안 돼요, 내 목이.
죽을 뻔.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부부가 왔어. 파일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아하, 아깝네. 아무것도 없으니까 패스. 기어를 이렇게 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돌리면 끝. 이거를 밖에 어떻게 넣지? 잠깐만. 아, 지우는데? 아하, 안 지워져요. 유성이라. 유성인가? 아, 예, 아세톤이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씁니다. 여기서 아세톤을 넣고, 근데 전기가 찌리리 이렇게 계속 놔두면 됩니다. 들고 있어야 돼요. 이 바다를 남자에게 뿌리면 얘가 옵니다. 어허, 이 방법이었어. 이거였어. 이거였어. 내가 원하는 게. 좋아. 이게 방법이에요. 이런 방법이 있다. 남자가 바캉스를 갔는데, 오, 첫 판부터 머피의 법칙이 뒤를 소속해서 남자는 기분이 상합니다. 아하, 이렇게 여기까지는 알죠?
남자가 와요. 이상한데. 여기서 내가 공격을 한다면 안에 손을 넣고 여기서 악마의 편집으로 빗자루에 불을 붙이면 불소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일단은 여기까지는 쉬워요. 여기서 문제죠. 아하, 아프고 이렇게 하고 이 성냥을 여기다 하고 이걸 이렇게 하고요. 어허 어허 이렇게 생수를 하다가 아, 아파! 이렇게 끝. 이걸 공주로 하고요. 이렇게 할 때 이걸 이렇게 하고 빡칩니다. 여기서 허! 어허! 자, 죄송합니다. 이거 실수예요. 여기도 모래가 들어있고요. 아, 그리고 음료수를 아, 반발했다. 버리셨네요. 아, 남자도 불쌍하지만 여기서 남자답게 근데 문어가 있었네요. 문어가 약 올립니다. 허허, 이거 뭐야? 하하하, 이거 뭐야? 이건 소잖아. 남자는 문어를 가는 대로 하는데 죽방을 빡칩니다. 그리고 몸을 닦는데 아, 이럴 수가. 영국 국기를 여기 와 두 번. 네, 오이를 발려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이를 말리는데 끈에서 치안으로 오해받아요. 허허, 뭐, 어허, 죽방 맞았어요. 발로 쳤는데 아, 시멘트 때문에 발이 부었고요. 나갔는데 아하, 빡쳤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벤트가 발생하는데 이때 허허, 끝. 172점. 원래는 180점이 그거 위에 뭔가 그게 물건이 있어요. 그거를 주인공이 하면 그 자국이 남거든요. 그것까지 해서 180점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늘은 여기까지 머피의 법칙을 알려드렸습니다. 이거는 유튜브에 올릴 거고요. 네, 오신 분들은 추천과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Thank you. 또 오늘은 깨비 괴담 하도록 할게요. 네.